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에스겔서 47장 1절부터 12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여기 1절에 보시면 그 사람이 에스겔을 데리고 성전 출입문으로 갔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자 혹은 천사인데요. 40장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일러주는 안내자 역할을 합니다. 그 사람이 보여주는 장면은 성전으로부터 물이 흘러서 밖으로 나가고 있는 그 장면, 이 장면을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있죠. 장면의 첫 번째 특징이 뭡니까? 물이 점점 깊어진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발목까지 차올랐고 다시 쟀을 때 그 다음에는 무릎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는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그리고 5절을 보시면 다시 그가 500m쯤 되는 거리를 쟀는데 이번에는 그 물이 걸어서는 건널 수 없고 헤엄을 쳐야만 건널 수 있는 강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서 그 사람이 묻습니다. 사람아, 이것이 보이느냐? 이 질문은 단순히 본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깨달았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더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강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에서 성전 바깥 먼 데까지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에스겔은 그곳에서 많은 나무들을 봅니다. 그 나무들은 성전으로부터 흘러서 나온 물로 인해서 푸르게 자라고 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그 물에서 온갖 생물들이 살게 됩니다. 강 언덕 양편에는 온갖 종류의 과일나무가 자라고 있고 잎사귀는 시들지 않고 열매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나무들이 달마다 열매를 맺고 나무 열매는 식량으로 쓰고 잎사귀는 약으로 쓴다라는 거죠. 여기서 약이 된다는 것은 치유와 회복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달마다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그 약속된 그리고 일반 피조세계의 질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고요. 에스겔이 본 환상은 놀라운 것이죠. 그런데 이 환상은 그래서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듭니까? 아, 장차 일어날 회복의 날의 모습이겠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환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의미가 있는 것은 지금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본 때 에스겔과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환상을 본 때가 언제입니까? 바벨론 포로기예요. 성전이 파괴됐고 예루살렘은 폐허가 됐고 백성들에게는 아무 소망과 소망이 없는 절망적인 상태, 그 절망 속에 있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성전과 성전에서 흘러나온 생명수와 그 생명수로 모든 생명들이 다시 살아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에게 이 장면을 보여준 이유가 뭡니까? 오늘 주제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고 지금 이 시간을 참고 기다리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처한 상황을 보면 에스겔은 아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막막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고 절망하고 있지 말아라 라는 것이죠. 물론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물이 점점 차오르는 건 뭘 보여줍니까? 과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한 번에 그냥 한꺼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과정이 있습니다. 물이 점점 차오르듯이 처음에는 발목 정도로, 그리고 나중에는 무릎으로, 나중에는 몸이 다 잠길 정도로. 처음에 발목 정도 찰 때는 아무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 물이 불어나고 나중에는 물이 가득해서 헤엄치지 않고는 건널 수 없는 깊은 강이 되는 것. 그때까지 기다리라 라는 것이죠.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장면을 보여주면서 이 시간들을 참고 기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이 큰 그림을 보면서 기다리라 라는 것이죠. 그 메시지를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신약 성경을 보겠습니다. 유다서입니다. 유다서 1장 17절부터 25절 말씀을 읽고 그리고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유다서 말씀입니다. 유다서는 베드로 후서와 그 내용이 좀 비슷합니다. 저작 시기라든가 저작 배경이 거의 같은 시기와 같은 배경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점 때문에 성서전과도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우리가 베드로 후서를 봤죠. 오늘 그 다음에 이렇게 유다서를 볼 수 있도록 한 것 같습니다. 같은 주제와 관점으로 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유다서 저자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했던 말들을 상기시키죠. 18절에 보면 어떤 말을 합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을 비웃고 거역하며 제멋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이런 점을 기억하면서 경계하라 라는 것이죠.
초대교회에 닥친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교회 안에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이 19절에 나타나 있는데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고 죄로 물든 육신의 정욕대로 행동합니다. 그리고 그들 속에는 성령님이 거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들을 경계하면서 20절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가장 거룩한 믿음으로 튼튼히 세워야 합니다. 또한 자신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굳게 하지 못하는 의심하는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끄집어내어서 구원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24절 보시면 하나님은 강하시니 여러분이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이요, 그냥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쉬운 것 같지만 그 뒤 하고 있는 말 너무 설득되고 또 말도 굉장히 현란하게 하기 때문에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간질도 하고 이런 악한 일들은 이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그냥 넘어가죠. 이미 그 안에서 그 말들에 넘어가서 이간질 당하고 있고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거나 한편에 서서 이야기를 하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쉽사리 막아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처음부터 분별해야 하고요. 성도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이 거짓 선생의 말들에 현혹되지 않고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말고 나를 지켜내야 한다라는 것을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본문을 하나님의 큰 그림으로 참고 기다리라 라고 하는 주제로 보고 있는데 그 주제 가운데 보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것도요. 거짓 교사들의 출현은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이미 예견된 그림이라는 겁니다. 이런 거짓 교사들로 이미 공동체가 흐트러졌거나 내 신앙이 망가졌다는 걸 나중에 알고서 당황하거나 놀랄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 우리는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었나? 왜 우리 교회는 이랬는가? 왜 우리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나? 당황하거나 놀라지 말고 그것은 이미 예견한 그림이다라는 것이죠. 사도들의 가르침을 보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그런 일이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점을 기억하면서 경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미 그런 그림을 보게 하셨으니 크게 보고 하나하나 일을 해결해 가라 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지키고 흔들리는 지체들을 붙들어서 구원하고 악한 자들을 끊어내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날마다 구하라 라는 겁니다. 그 일을 미리 예견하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극복할 수 있는 힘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20절, 21절을 다시 한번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여러분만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가장 거룩한 믿음으로 자신을 튼튼히 세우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로 내려주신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십시오. 이렇게 참고 기다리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종합하겠습니다. 유다서에 나타나는 혼란은 오늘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분열시키고 정욕대로 행하게 하려고 만들려 하고 하나님을 비웃는 여러 생각들 그리고 가르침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교회의 소망 없는 모습, 신앙생활 중에 낙담할 만한 여러 일들, 우리를 혼란케 하는 여러 신학들, 이럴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미 예고된 일입니다. 이런 일들은 이전에도 있어 왔고 또 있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방해와 훼방이 교회 안에서 득세하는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낙심하고 시험 들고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때로는 발목까지 찬 물을 보면서 이게 다인가라는 의심이 들 때도 있죠. 무릎까지 찬 물을 보면서 언제 완성될까 초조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고 기다리십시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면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이 그리신 큰 그림을 이뤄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성실히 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면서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나를 지키며 다른 이들을 구원하며 참고 기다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셔야 합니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다리는 가운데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나아가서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구하십시다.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공동체를 다시 굳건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장차 보게 될 하나님 나라의 영광 앞에서 아무 흠없는 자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하십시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가 넘쳐나는 날이 될 때 모든 사람들은 그 생명수로 말미암아 온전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 그림을 먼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을 향해서 오늘도 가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혹시 이제 물이 내 무릎 밑으로 아래로 발목까지밖에 오지 않는 것 때문에 초조해하거나 실망할 것이 아니라 이 물이 넘쳐서 생명수로 모든 곳에 흘러가고 약이 되고 열매를 맺는 날이 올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빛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도 당신의 큰 그림을 확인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합니다. 저를 도와 오늘도 내 힘으로 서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연약한 자들을 일으켜 세워 함께 공동체를 온전히 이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여주시고 그 가운데 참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이렇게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